13억에 사서 최대치인 3억을 더한다 하더라도 16억 정도의 투자를 해서 시간은 걸리겠지만 25억짜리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이 동부 이촌동은요, 예전부터 부촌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네.
입지적으로도 상당히 좋고요. 또 한가람 아파트는 한강변이 보이는 아파트는 아니고 또 일부 단지가 보인다 하더라도 앞쪽에 한강맨션이 재건축을 하고 나면은 한강 조망권은 없지만은 한강 접근성은 매우 좋고요. 두 번째로 한강 조망권이 없는 대신 뒤쪽으로 용산공원을 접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가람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공원 조망이 나오는 단지들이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동부이촌동 같은 경우는 지역적으로 봤을 때 향후에 한강변 라인 중에서 이 동부이촌동하고요, 그 다음에 한남뉴타운 쪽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성수동의 전략정비구역하고요, 요 라인이 만약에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통해서 아파트가 되고 30평대 아파트로 재탄생이 된다면 현재 가치로 약 한 25억 정도의 가치 가격으로 형성이 될 걸로 시장은 판단하고 있고 전문가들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보고 계신 한가람 아파트 20평대를 보세요? 30평대를 보세요?
25평을 보고 있습니다.
25평짜리를 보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한가람 아파트는요, 특징이 현재 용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3종 일반 주거지역의 가장 높은 용적률이 300%까지 가능한데 이 한가람 아파트는 370%의 용적률로 이미 현재 지어져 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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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재건축은 불가능합니다.
네.
근데 이미 이 한가람 아파트는 리모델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옆에 있는 대우 아파트하고 위브하고 다른 단지들 해서 총 5개의 단지가 통합적으로 해서 리모델링을 진행하다가 의견이 안 맞아서 아마 개별 단지별로 리모델링을 진행을 할 건데요. 이 리모델링을 진행을 하면은요, 20평대 아파트가 30평대 아파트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20평대 아파트가 얼마 정도 하죠?
네. 지금 한 13억 정도 합니다.
자, 13억 정도의 추가 부담금을 한 2억에서 3억 정도 낸다고 치자고요.
네.
그리고 나서 받는 게 25평 아파트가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은 면적이 약 30% 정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33평 정도의 아파트를 받게 되는데 이 아파트 가격이 아까 제가 얼마라고 얘기했죠?
이 30평대 아파트가 재건축돼서 새 아파트 또는 리모델링이 돼서 새 아파트가 된다면은 시장의 평가가 이 30평대 아파트를 얼마 정도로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25억이요.
그렇죠. 25억 정도로 예상을 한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13억에 사서 최대치인 3억을 더한다 하더라도 16억 정도의 투자를 해서 시간은 걸리겠지만 25억짜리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네.
그리고 또 바로 뒤가 이 이촌역이 있고 경의중앙선이 지나가는데 이것도 향후에 지하화 될 거고요. 지하화 되면은 용산공원으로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지게 됨으로 인해서 보다 높은 입지 여건의 가치 상승이 이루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네네.
그래서 이거는 뭐 언제 투자하느냐 이런 걸 논할 필요가 없이 투자하셔도 되고요.
네.
용산은 앞으로 업무타운이 대규모 업무타운이 조성되는 계획이 1년 안에 발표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용산공원은 착공에 이미 들어가서 지질조사라든지 정화작업을 시작을 하고 있고, 용산공원이 워낙 커서 한 10년 동안 조성이 되고 있지만은 이 용산공원이 조성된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또 접근성이 좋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서울에서도 가장 높은 가격대가 형성될 수 있는 주거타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망설일 필요 없이 투자하셔도 되고요. 대신에 중장기적으로 보유하셔야 된다는 것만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시면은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찬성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